네, 안녕하세요. 매쓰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곱셈 공식의 활용을 조금 해볼 거고요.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랑 곱셈 공식 이해하는 거랑 활용하는 내용까지 했거든요. 활용하는 내용까지는 했는데 우리 학생들이 이제 활용 문제를 많이 못 풀어봤기 때문에 문제를 조금 풀어보고요. 여기서 이제 오늘의 중요한 내용들이 조금 있어요. 그 내용을 한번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곱셈 공식을 어디다가 써먹느냐, 오늘 거 내용 보시면요. 곱셈 공식은 첫 번째, 어떤 제곱인수를 계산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 저번 시간에도 보긴 봤지만 a 플러스 b의 제곱 혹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의 식을 이용해서 이런 숫자들의 제곱을 처리하는 거죠. 1번 99의 제곱. 그냥 99 곱하기 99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어떻게 바꾼다? 100 빼기 1의 제곱으로 바꾼다. 자, 그래서 이 앞에 있는 100을 a라고 생각하고요. 뒤에 있는 b를 1이라고 생각하면 a-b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돼서 앞에 거 a제곱하면 100일 거, 만일 거고요. 그 다음에 둘이 곱해서 두 배였죠. 2ab 마이너스 2ab 요거까지 포함해서 마이너스 200, 그 다음에 끝에 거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돼서 9801이 되겠네요. 저번 시간에도 보여줬으니까 혹시 조금 어색한 친구들은 저번 영상 참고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또 곱셈을 할 때 이용할 수 있는데 이런 거. 이제 합과 차의 곱. 여기 보세요. 여기가 똑같이 생겼을 때 A와 B가 똑같이 생겼고 하나는 합이고 하나는 차인 상황. 여기 있는 요 상황을 갖다가 표시할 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언제 사용되냐면 이럴 때 사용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요런 문제들. 요런 거 한번 볼까요? 5번. 여기 보면 50.9하고 49.1을 곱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 50.9를 50과 0.9의 합, 그 다음에 50과 0.9의 차 이렇게 해서 여기가 50.9, 여기가 49.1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럼 계산하면 앞에 거 제곱될 거니까 50을 제곱하면 2500이 될 거고요. 뒤에 거 0.9를 제곱하면 0.81이 될 건데 그걸 빼기 할 거니까 이렇게 쓰는 거죠. 2499.19 이렇게 되겠죠. 간단하지 않습니까? 상당히 좋은 스킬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요런 거는 어떻게 계산하면 좋으냐면, 요런 건 어떻게 계산하면 84하고 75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80 더하기 4 한 번, 그 다음에 80 빼기 5 한 번, 요런 식으로도 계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얘를 둘이 똑같이 80이 들어가니까 둘 다 여기 80을 x라고 생각하고 여기에 숫자가 다르죠. 그러니까 x 플러스 a, 얘를 x 플러스 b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곱하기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요거 전개하면 앞에 거 제곱하면 여기가 똑같고 뒤에만 다르면 x제곱, 곱셈 공식 바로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가 a 플러스 b 둘의 합에 x 한번 곱하면 되고요. 끝에 거에서 얘네들이 곱하니까 플러스 ab 이렇게 했었습니다. 자, 그럼 요것도 어떻게 될까요? 80의 제곱이니까 앞에 거 제곱이니까 6400. 그 다음에 얘랑 얘가 둘이 더해지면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1에 x가 80이었으니까 마이너스 80. 끝에 거 여기 있는 숫자들끼리 곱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4 곱하기 마이너스 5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20 이렇게 해서 여기 마이너스 100이니까 6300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어떻습니까? 곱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방법들을 이용해서 다양한 숫자들을 꼼꼼하게 계산하는 거고요. 여기서 다음 방법 중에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이렇게 됐으니까 어떤 애가 제일 부적절할지 요게 답이 요 4번이 되겠죠. 여기는 합과 차의 곱을 해놨는데 사실 뒤에 있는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 플러스 4고 여기 마이너스 5. 만약에 합과 차를 쓰려면 이거 플러스 4면 여기도 마이너스 4여죠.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방법은 사용 못하는 거고, 선생님이 보여줬던 것처럼 이런 방법으로 풀어냈어야 되겠네요. 학교 시험에 은근 잘 나온다. 왜냐면 다음 주어진 식을 계산할 때 사용하는 곱셈 공식으로 옳지 않은 애를 찾아보세요. 뭐 이런 문제들 있잖아. 생각보다 잘 나오니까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3번으로 가보도록 하죠. 이것도 한번 별표를 해볼 건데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아주 이 복잡한 식을 어떻게 풀어낼래? 이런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잘 봐보면요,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이런 계산을 좀 쉽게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계산하는 거 아니에요. 요거 계산해서 3이고 요거 더해가지고 이거 4 더하기 1이니까 이거 5고 막 이러는 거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얘를 합차처럼 바꿔보고 싶어. 합차의 모양으로 곱하기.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죠? 잘 보세요. 여기 지금 2 플러스 1이 있고 얘네들 규칙인데 여긴 제곱에 플러스 1이고 요 제곱에 또 제곱에 플러스 1이고 요 4제곱에 또 제곱에 플러스 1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아, 여기에 만약에 2 곱하기 1이 있으면 이 식을 합과 차의 곱의 모양으로 바꿀 수 있겠네. 이런 얘기인 겁니다. 그럼 2 곱하기 2 마이너스 1을 갖다가 여기다 곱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합차가 되지 않겠니? 어떻게 될까? 앞에 거랑 뒤에 거 똑같이 생겼는데 부호만 다르니까 2의 제곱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될 거예요. 이걸 계산해주면.
근데 그거 보면 요 옆에 또 뒤에 뭐 있어? 요 녀석 여기만 계산한 게 여기고 여기 2의 제곱 플러스 1이 또 있으니까 얘하고 얘가 또 뭐가 된다? 또 합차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인 거죠. 지금 뒤에 부분까지 다 써볼게요. 요렇게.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선생님이 여기 파란색으로 칠하는 요 부분이 또 다시 합차가 될 겁니다. 보세요. 2의 제곱 마이너스 1, 2의 제곱 플러스 1. 똑같이 생겼잖아. 똑같이 생겼을 때 어떻게 된다 그러지? 다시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는 어떻게 된다고요? 뭐 요거 앞에 거 제곱이니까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이렇게 된다 그랬죠. 각자 제곱되고 가운데 마이너스. 그럼 이거 어떻게 될 겁니까? 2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2의 4제곱, 그 다음에 뒤에 1, 1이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여기 뒤에 있는 것까지 또 그대로 써주면, 또 그대로 써주게 되면 요 녀석이 또 합차가 될 건데 이게 어떻게 되면 2의 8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여긴 2의 8제곱 플러스 1 이게 또 곱해지면 어떻게 되죠? 또 얘하고 얘가 똑같이 생겼지? 그러니까 앞에 거 제곱 2의 8제곱의 제곱이니까 2의 16제곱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1 요렇게 바뀐다는 소리인 거죠. 근데 이런 의문을 갖는 친구가 선생님 있어요. 여기 2 빼기 1 같은 거 이거 그냥 마음대로 곱해도 됩니까? 어차피 2 빼기 1은 1이니까 숫자 1이니까 내 마음대로 곱해도 상관없는 거지. 곱해도 그대로 되겠지. 그럼 여기 한번 봐봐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만약에 이게 2가 아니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 3 플러스 1, 3의 제곱 플러스 1, 3의 4제곱 플러스 1, 3의 8제곱 플러스 1을 계산해봐라. 문제에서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거지. 아, 계속 제곱으로 커지고 있으니까 합차로 좀 만들면 좋겠는데 얘가 지금 뭐가 필요해? 합차로 좀 만들고 싶은데 얘가 지금 3 플러스 1이니까 3 빼기 1이 필요하거든. 3 빼기 1이 이렇게 필요하거든. 근데 3 빼기 1은 숫자 2란 말이야. 2를 마음대로 곱할 수 있어 없어? 없으니까 요 식에다가 내가 2를 곱해주고 여기다가 2분의 1을 이렇게 곱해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고 나면 여기에 숫자 2를 곱하고 2분의 1 곱하면 둘이 약분되면 원래대로 1이 되니까 괜찮은 거죠. 그래서 답을 이렇게 쓰고 2분의 1 이렇게 놓고 이렇게 둘이 계산하면 뭐예요? 3 빼기 1에다가 3 플러스 1 곱하니까 3의 제곱 여기까지만 써볼까? 요거 둘이 계산하면 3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얘랑 다시 얘랑 얘랑 계산하면 3의 4제곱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다시 얘랑 얘랑 계산하면 3의 8제곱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얘와 얘가 계산해주면 3의 16제곱 마이너스 1이 될 거니까 답이 어떻게 써지냐면 2분의 1은 앞에 있고 3의 16제곱 빼기 1 요렇게 답이 써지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됐습니까? 자, 요거 중요하니까 책에도 있으니까 센에도 있고 여러 곳에 있으니까 꼭 확인을 하세요. 자, 네 번째 곱셈 공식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죠. 네 번째 곱셈 공식인데 요렇게 생긴 애를 곱셈 공식으로도 풀어보고 싶어요. 이런 얘기입니다. 사실 뭐 그냥 여기는 항이 두 개고 여기도 항이 두 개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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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해서 계산하면 돼요. 근데 문제에서는 얘를 곱셈 공식처럼 보여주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있는 숫자들 놔두고 대각선 끝에 곱해서 하면 되는데 이런 문제는 곱셈 공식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그냥 분배해서 풀어버립니다. 한번 풀어볼까요? 이렇게 2하고 여기 있는 4하고 곱하니까 플러스 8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주면 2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5니까 마이너스 2 루트 5 됐죠? 자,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12 루트 5 이렇게 될 거고, 자, 여기 잠깐 봐주세요. 이렇게 곱하면 여기 마이너스 하나 있으니까 마이너스 쓰고요. 3 곱하기 루트 5 곱하기 루트 5는 5니까 3 곱하기 5니까 15 이렇게 써주는 거고, 요거 써주면 어떻게 돼? 숫자끼리 계산하면 8 빼기 15니까 마이너스 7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10 루트 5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A는요, A는 뭐 앞에 상수 혼자 있는 애니까 마이너스 7이고, B는 루트 5 앞에 있으니까 플러스 10이고, 둘이 더하라 그러니까 답은 3 이렇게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게 이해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요거하고 다음 거 있는데 요거 두 개가 제일 중요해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요거는 별표 5개 한번 쳐볼까? 자, 이건 어떤 거였냐면 이런 거야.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앞에처럼 얘를 계산할 건데 이 값이 뭐가 되고 싶대요? 유리수가 되고 싶답니다. 유리수 여러분 뭐예요? 유리수. B분의 A꼴로 바꿀 수 있는 숫자. 그러니까 A하고 B는 정수이면서 분모에 있는 B가 0이 되지 않는 숫자를 유리수라고 합니다. 한번 써볼까요? B분의 A꼴로 나타낼 수 있으면서 A와 B는 정수고 B는 0이 아닌 숫자를 우리 유리수라고 정의하는데 쉽게 생각해서 어떻게 되면 루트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근호가 있으면 안 돼요. 근호가 없어야 유리수인 겁니다. 그러면요, 일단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일단 정리해서 풀어내야죠. 이렇게 한번 곱해주면 여기다 써볼까요? 7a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8 루트 3. 근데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2a 루트 3 이렇게 쓸 거고요. 문자 있으니까 2a 루트 3 이렇게 곱하면 잘 봐. 여기 마이너스 한 개니까 부호는 마이너스일 거고 이렇게 곱하면 8이고 루트 3 끼리 곱하면 3이니까 8, 3, 24 이렇게 될 건데 나는 이 숫자가 유리수가 되고 싶다고. 유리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여기가 없어져야지. 여기가 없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마이너스 28과 2a가 루트 3 빼고요. 마이너스 28과 요게 요 마이너스 28과 루트 3, 여기는 루트 3으로 묶어서 여기 이렇게 2a까지 더해서 루트 3, 이게 뭐가 돼야 된다고? 0이 돼야 된다고. 쉽게 말해서 얘가 몇이 돼야 되는 거야? 28이 돼야 되는 거지. 28. 28. 그래야지 마이너스 28 루트 3 플러스 28 루트 3 하면서 둘이 사라진다고. 그럼 2a가 28이 돼야 되니까 a는 몇이 된다? a는 14가 된다. 됐습니까? 계산 결과가 유리수가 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거기 있던 근호가 없어지도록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여기가 정말 중요한 것들. 곱셈 공식을 어디다가 사용하냐면 우리 유리화에도 사용합니다. 유리화요. 선생님 앞에서 유리화 배웠는데요. 유리사 앞에서 배울 때 있잖아요. 유리화 배울 때. 거기랑 조금 상황이 다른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유리화를 해주려고 하는데 어떤 문제점이 발생하냐면 자, 요런 거예요. 한번 여기 보세요. 유리화 중요합니다. 우리 앞에서 배울 때 여기다 좀 예를 좀 한번 들어줄까? 루트 3분의 뭐 2가 있었어. 유리화하세요. 그럼 어떻게 되네? 선생님이 분모에는 근호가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 루트가. 왜? 근호가 들어가면 우리 사람이 이 숫자가 몇인지 가늠하기가 어려워. 알아내기 어려워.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루트 3을 이렇게 곱하죠. 그렇죠? 근호를 없애기 위해서. 그래서 분모가 몇으로 바뀌는 거죠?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니까 3이 될 거고 분자는 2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습니까? 근데 이런 겁니다. 지금 이 문제 같은 거 보세요. 루트 10 플러스 3분의 루트 10. 선생님이 얘기해서 분모의 근호가 없어져야 된다니까 이 루트 10을 없애기 위해서 여기다가 루트 10을 이렇게 곱하는데 여기가 항이요. 두 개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곱하기 여기도 뭐가 루트 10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곱하는데 유리화 시키니까 이렇게 루트 10끼리 곱하면 10, 오케이 좋아, 여기까지 괜찮은데 얘랑 이렇게 곱하는 순간에 다시 근호가 또 생겨버려요. 그럼 얘 때문에 지금 여기 때문에 유리화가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없애려고 루트 10을 곱했는데 곱하다 보니까 이쪽에 다시 근호가 생겨버리니까 유리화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이런 방식으로는 유리화를 시킬 수가 없구나. 지금 여기 위에서 본 애처럼 항이 지금 한 개, 두 개잖아. 항이 두 개 이상인 애들은 유리화를 이렇게 시키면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인 겁니다.
그래서 무슨 생각을 조금 하게 되냐면 이런 생각을 좀 하죠. 아, 여기다가 몇을 곱해야지 근호가 없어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고, 요런 식을 떠올리는 거야. A 플러스 B에다가 각자 각자 제곱할 수 있는 거면 합과 차의 공식을, 합과 차의 곱을 만들어서 이렇게 각자 각자 제곱이 되도록 만들어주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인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요 숫자에 가운데 부호만 다른 숫자를 곱해줄 거예요. 몇을 곱하면 루트 10 마이너스 3. 여기도 루트 10 마이너스 3을 곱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지. 봐봐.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면 합차가 되면서 앞에 거 제곱, 루트 10의 제곱 10, 뒤에 거의 3의 제곱 9 하면서 이렇게 빼기가 되는 거예요. 10 빼기 9. 됐습니까? 분모가 어떻게 됐어? 각자 제곱이 되면서 근호가 사라졌지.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분배해서 써주면 되니까 루트 10 곱하기 루트 10은 10이고요. 마이너스 3 루트 10 이렇게 돼서 분모 1이니까 이건 쓰나만 하고 10 마이너스 3 루트 10 이렇게 답으로 써주면 되겠네요. 자, 오늘 곱셈 공식 어디다 활용하는지 일단 간단하게 봤는데 사실 이거보다 유형이 많아요. 책을 보면서 꼼꼼히 정리하도록 하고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들, 여기 유리화의 과정과 그 다음에 어떤 계산 결과가 유리수가 되도록 하는 이런 문제들은 꼭 확인을 해서 꼼꼼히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